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니티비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빅게임을 해볼 건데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 이번에는 한번 빅게임을 누구로 해볼까요? 지금 고민 중인데, 모티스로 해볼까요 한번? 저번에 도적 모티스 스킨을 샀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150보석이긴 한데 그래도 가성비가 좀 좋은 것 같네요. 이 정도면 299보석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대는 크로우네요. 아, 솔직히 빅브롤러 하고 싶었는데 아쉽게 안 됐네요. 어? 뭐야? 뭐야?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너? 왜 안 움직이죠, 얘? 일부러 질라고 하는 건가, 이 정도면? 아, 이상하다. 너 뭐 하는 거야? 아니, <laughs> 뭐야, 이상하게 이겼어. 이게 왜 이긴 거야, 이게? 그 와중에 스킨 엄청 간지나죠? 와, 이상한 사람들이 있네, 진짜. 아, 또 안 됐어요. 아, 잠깐만. 빅브롤러 콜트는 되게 이기기 힘든데. 이게 한 방에 순삭가거든요? 스튜 죽었어. 순식간에 한 명 킬. 제발. 어이. 오, 죽을 뻔했어. 우와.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오, 다 피해주고. 근데 저 이번에 빅게임에서 빅브롤러 소리가 바뀌는 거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좀 약간 이상해지더라고요, 소리가. 진해지고. 아, 이거 못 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깨고 싶어도 <laughs> 콜트가 이게 빅브롤러 콜트인지라 이길 수가 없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순창 나온단 말이에요. 와, 진짜. 콜트만 아니었어도. 와, 아이고, 다 죽었네. 궁 쓰고? 좋았어. 아이고. <laughs> 에드거는 그냥 순삭이네. 뭐 날아오면 그냥 바로 죽네요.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 근데 이거 못 이길 것 같아. 연희 너무 잘한다, 연희야. 아, 야, 연희야 좀 봐줘라, <laughs> 제발. 아, 너 에임 왜 이렇게 좋아? 아, 다 맞네. 다 맞추네. 도망쳐! 와, 이거는 못 이긴다, 이거. 순삭가네. 와, 와, 진짜.
와, 다 죽었어. 아, 졌네요. 아깝게 졌네. 다시 보니까 9% 남겨졌네요. 아, 진짜 아쉽다. 진짜 아쉬워. 아, 모티스 못 해먹겠습니다. 빅브롤로 안 되니까 좀 짜증나네요. 그냥 콜트를 하겠습니다. 저번에 핸섬맨 콜트 스킨 샀거든요. 근데 이게 핸섬맨 콜트 스킨이 많은 분이 쓰레기 스킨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좋아요. 제 기준으로는. 상대 빅브롤은 튀기는데 뭐야, 데자부야 뭐야. 진짜 이상한 애들이 다 있어 진짜. 아니 계속 왜, 아니 이름 재미가 없잖아. 왜 자꾸 맞고 그래. 캐슬은 깨지만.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이럴 거면 왜 게임을, 특히 빅게임을 왜 하는 거야. 아, 진짜 콜트로 빅브롤로 걸렸으면 진짜 좋겠는데. 아, 이번에도 안 걸렸어요. 근데 잠깐만. 엠즈? 아, 빅브롤 엠즈 되면 진짜 힘든데 못 이기는데. 이게 엠즈가 제가 저번에 빅브롤로 한번 봐봤거든요. 너무 세요 진짜. 지속 데미지까지 하고 막 900 데미지 이렇게. 와, 보세요 보세요. 와, 진짜 너무, 와, 바로 지금, 와, 진짜 콜트만큼 세요 이제 지금. 아, 때리지 못하네. 이게 궁도 진짜 센 편이라서 궁 쓰면 못 움직이잖아요. 이러면 그냥 궁 데미지도 꽤 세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게 아무리 열심히, 아, 보세요. 이게 한 방만 맞았는데 피가 반이 깎였어요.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좋아, 좋아, 좋아. 버즈 좋았어. 좋았어. 니타도 좋았어. 와, 버즈랑 니타가 정말 잘해줬어요 지금. 걔네 둘 아니었으면 어우, 끔찍하게 졌겠다. 오, 아, 이래가지고 궁이 안 좋은 건데. 아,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를 많이 깎아놨네요. 막상 막합니다, 시간이랑. 오, 잠깐만. 이거 가능성이 있기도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 이겼다, 이겼다. 이거 어떻게 이긴 거야? <laughs> 진짜. 갑자기 버즈랑 니타가 갑자기 급발진해서 이겼네요. 와, 진짜. 이번에, 많이 모아줬네요, 상자들이. 보기만 해도 막 흐뭇하네. 다음번에는 상자깡 할 테니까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아, 제발 빅브로로, 빅브로. 아, 잠깐만. 나니?
잠깐만, 나니는 좀, 에? 잠깐만, 우리 팀 대부분 체력이 다 4천이 안 되잖아. 아, 잠깐만, 나니 데미지 진짜 바로 순삭돼. 뭐야? 삭제됐어? 뭐야, 방금. 왜 없어졌어? 순간이동한 거야? 없어진 거야? 아, 잠깐만, 한 데미지 3630 정도 되나? 아, 궁 쓸까? 아, 아니다, 아니다. 어? 궁 쓰다니. 오기, 이때를 많이 돌려서. 이때를. 4000? 아니, 잠깐만. 4000? 에드거 날아가자마자 녹겠는데? <laughs> 아, 진짜. 데미지 너무 센 거 아닙니까? 근데 체력은 많이 깎았네요. 이때! 궁 쓰면 안 돼, 이 나니야. 궁 써가지고, 아, 최대한 많이 때려야 돼, 이때. 아, 진짜. 아, one shot one kill이잖아. 아, 진짜 너무 센 거 아니냐고. 근데 깨겠는데요? 많이 깎아놨네. 이게 스파이크가 잘한 건가, 누가 잘한 걸까요? 오, 에드거 날아가자마자 녹네요. 아이고. 오, 이겼어요. 와, 이거 어떻게 이긴 거지? <laughs> 진짜. 아, 콜트로 빅블로로 하고 싶은데 빅블로로 너무 안 걸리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슈퍼셀님 좀. 오! 드디어! 드디어 걸렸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한 5번 정도 했는데 드디어 걸렸네요. 드디어. 여기로 숨어있으니까 애들이, 아, 들켰다. 일단 제시 one shot kill. 와, 진짜 세긴 세다. 와. 오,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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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들아, 좀 진정해. 막 붙지 마. 오케이, 제시. 아, 한 대만 때렸어도 이겼는데. 아, 이겼대. 잡았는데. 아깝네요. 이쪽으로 내려와서 제시 컷. 셸리 컷 해야 되는데, 셸리 컷. 오케이. 이때 가랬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좀 더 빨리 끝. 아, 일단 제시 공격해서. 아이고. 아이고. <laughs> 한 대도 못 맞추네. 오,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잠깐. 구석으로 모르자, 모르자. 오, 1차 위기, 1차 위기, 1차 위기, 1차 위기. 오, 위기다, 위기다, 위기다. 오케이. 아. 오, 궁 날렸네. <laughs> 아, 아깝다, 진짜. 오, 오. 이때 제가 조금만 더 늦게 움직였으면 2차 위기를 맞이했을 수도 있겠네요. 이게 니타가 궁 소환해가지고 스턴 걸렸으면, 어우, 3초 동안, 어우, 진짜. 거기 셸리 붙으면 더 최악이죠?
제시 포탑까지 있으니까. 잠깐만. 제발. 제발. 오, 2차 위기, 2차 위기, 2차 위기. 오, 위기. 이 포탑 좀 까다롭네. 오, 3차 위기, 3차 위기, 3차 위기. 오, 위기 해방. 그래도 이긴 것 같네요. 이게 3초 남았는데 이겼어요? 오케이, 인성질까지 하고 마무리. 되게 빅브롤로 되니까 되게 재밌네요. 이게 빅브롤로 좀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크로우로 지속 데미지 넣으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막판이에요. 찐막. 가보자. 오, 엘프리모? 코요테네요. 엘프리모. 엘프리모면 뭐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지속 데미지 넣으면서 계속 데미지니까 이 정도면 샌드백 아니야? <laughs> 오, 지금 바이런이 지금 체력 회복 잘 해주고 있거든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날 죽이는 거야? 너무 아깝잖아. 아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다 죽네. 오, 바이런 되게 잘 넣어줬어요, 딜을. 오케이, 여기서, 도망치면 안 돼. 가제 쓰고. 오, 바이런 진짜 딜 되게 잘 넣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피하고, 피하고, 궁 피하면서 궁을 아유. 오, 저 여기서 엘프리모 궁 쓸 때 콜트랑 그 상대 엘프리모랑 가까워져가지고 콜트 바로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았네요. 오, 잠깐만. 오! 와, 니네 나 덕분에 산 줄 알아. 니네 내가 속도 저하 걸어가지고. 포기했네요. 이겼네. 와, 과연 누가 스타 플레이어일지. 솔직히 제 기준으로는 뭐 바이런이 스타 플레이어 같네요. 아, 네. 빅게임을 오랜만에 해봤는데, 재밌네요, 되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